계절을 재촉하는 안개가 자욱합니다. 이맘때 공주 야산은 어딜 가든 탐스러운 밤 천지.
이거를 다 관리하려면은 두 분이 다 돼요?
외국인 근로자들을 많이 써요. 어쩔 수가 없어.
아버님이 되게 미남이신데요?
고맙습니다.
<laughs> 밤을 많이 드셔서 그런가?
그런 것도 있겠네요.
밤 엄청 좋아요.
밤 엄청 좋아하거든요.
충분히 익어 땅에 떨어진 밤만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공주에서 밤을 따는 철칙.
밤이 그냥 그 밤송이 위에 올라져 있네요, 이렇게.
송이는 아직 생명력이 남아있고 밤은 다 익었거든요. 그러니까 밤에 알밤만 먼저 떨어지는 거예요.
품종에 따라서 알밤으로 쏟아지는 게 있고 송아리로 쏟아지는 게 있고.
네.
덕명, 자봉, 옥강, 대부, 포르단, 그 외에 뭐 은기나 추파, 뭐 엄청 많아요. 아, 이거는 덕명이에요. 동글동글한 이뻐요.
아, 그게 덕명의 특징이에요?
예, 예. 요거는 깐밤하면 수율이 엄청 많이 나와요. 요거는 이제 광덕이라는 밤인데, 밤은 엄청 굵은데 당도가 없고 조금 밤이 연해요. 예.
그런데 저 산을 덮고 있는 검은 망의 정체는 뭘까요?
이게 지금 산에 왜 이렇게 검은 막이 이렇게 쳐져 있는 거예요?
이제 이거는 사람이 풀이 나면 제초 작업을 해야 하잖아요.
네.
근데 그 제초 작업하기가 산이 너무 경사진 게 사람이 못 다녀. 그러니까 그 풀을 안 나게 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밤이 다 떨어지면 굴러서 밑으로 내려와.
알밤 전용 고속도로가 깔린 셈이군요. 덕분에 품은 덜 들고 시간도 아낄 수 있었답니다. 물론 망 설치 작업이 쉽진 않았겠죠. 경사진 곳만 해도 축구장 20개 면적에 이르니까요.
따로 담.
따로 담아야 되는 거예요?
예, 품종이 저거하고 이거하고 틀리거든요.
수확할 거지, 이게.
이거는 종류가 뭐예요?
포르단.
포르단.
여기 일본 품종인데
부부가 요즘 총력을 기울여 가꾸는 밤이랍니다.
다 포쳤어요.
그런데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공주에서 농사를 짓겠다고 결심했을 때 밤을 선택하게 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저희 친정도 이게 옛날부터 아버지가 밤 농사를 많이 지셨어요.
아,
그래가지고 또 이제 결혼하고 왔더니 여기서도 이제 밤 농사를 배운 게 그거니까 제가 시작을 했지요.
네. 아, 어머님이,
저희 남편은 장비를 했었어요. 포크레인, 사이즈 커플이에요.
아,
<laughs>
사회치 거기에서 합동 결혼식 하고 옛날 힘들으면 일 못해요.
어, 음,
우리는 이제 어려서부터 농사 짓고 사는 게 꿈이었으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 별수를 다 했거든요.
음,
우리는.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않고 빚 안 지고 시골에서 살 수 있다는 거.
음,
저는 그게 최고예요. 자식들 키우고 그러면 되지요.
음.
한 우물만 성실히 판 끝에 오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친구 승진에 결혼 젠장 나만 뒤처지.
수확을 마치고 달려간 곳은 부부의 보금자리.
이쪽 포로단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몇 부대만 갖고 와.
스스럼 없이 편하게 내리는 지시에 따라 군소리 없이 행동으로 옮기는 이 청년, 누군가 했는데 아드님이시래요.
3년 차에.
3년 차예요.
괜찮은 것도 있고 불편한 것도 있고.
어머니가 너무 힘들게 하나요? <laughs>
<laughs> 아, 뭐 서로 그렇지 뭐.
잘 하긴 하는데요. 좀 아직 조금 멀었어요. 저희들이 보기에는. <laughs>
밤이 모두 모이는 곳 선별장입니다. 이 선별장에서 한 해 출시되는 밤이 무려 45톤. 이제 보니 알부자셨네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큰 거를 좋아해. 큰 게 제일 비싸고. 우리나라 밤이 대충 이제 그 등록된 거는 약 80여 가지가 돼요. 근데 그거를 뭐 다 구별할 수는 없고 그냥 농가에서 보통 농사 짓는 거 하면 한 10가지 미만. 옥광은 요 좌변이 작아요. 그리고 색깔이 검고 반질반질해요. 최고 이뻐요. 이거는 사이즈로 하는 건데 크기가 커. 자봉. 백화점이나 이런 데 납품할 때 큰 거 원하는 데다 납품하기 참 좋은 품종. 이거는 포르단. 열만 가면 속껍질까지 싹 탈피가 돼요. 이게 먹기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옛날 토종밤 먹는 그 맛이 나요.
밤 종류가 이렇게나 많았군요. 밤 농사를 짓다 보니 주식부터 반찬까지 이 집 밤인심은 아주 후합니다.
배추김치에다가 이제 알밤을 슬라이스해서 넣으면 김치가 엄청 맛있어요.
얼핏 봐도 군침이 꿀꺽 넘어가는데 거기다 밤까지. 밥도둑이 따로 없겠는걸요.
간이. 간 맞아요?
맛있어.
네.
겉절이하고 이렇게 궁합이 잘 맞아요. 먹으면은 밤에 그 고소한 맛이 김치에 배어 있어갖고 좋아요.
오.
이 부부의 요즘 간식은 칼집 넣어 구워 먹는 구운 밤.
칼집 잘 들어갔어. 20분.
20분이면 딱 돼요?
네.
그러면 돼요. 이따 보셔야 돼.
타닥타닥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어우, 터졌네. 칼집이 좀 들어가서 터졌네.
오.
밤은 오독오독 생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구워 먹을 때 그 고소하고 달콤한 맛은 범접하기 어려운 별개의 영역이죠.
진짜 속껍질이 잘 떨어지네요.
예.
어렸을 때는 이거 어떻게 구워 드셨어요?
불에.
물에다가 구워 먹어.
저기 소 밥을 만들어요. 소 여물이라고 하거든요. 그걸 끓이라고 그래. 그러면 초등학교 1학년만 되면은 그 이제 소 키우는 담당이야 말하자면. 네, 불을 떼면서 방구 먹는 거예요. 그 맛으로 그걸 시켜도 찍소리 않고 다 해, 잘해요. <laughs> 옛날 향수는 못 잊지요. 그게 더 좋지, 당연히. 그건 진짜 불이잖아.
추억 속의 맛을 어찌 이기겠습니까마는 그 기억이 있어 오늘도 구운 밤을 깝니다.
부침개에다 밤을 넣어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밤 전의 맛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그새 밥도 다 됐습니다.
옛날에 그랬잖아요. 애기들 이유식이나 이런 거 애기들 먹이면 살이 오른다고.
포실포실 살 오르는 소리가 들리는 밥상 앞에서 아버지의 선택은 언제나 김치에 밥 한 술. 밤 덕분에 식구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이 밤을 만난다는 게 너무 좋아.
여름 내에 열심히 일하고 이제 관리하고 이렇게 해서 가을에 수확하잖아요. 이제 그 수확은 안 해본 사람 몰라요, 그 기쁨을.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먹고 사는 거요. 재밌게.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여기가 큰 산맥이 지나가서 높은 지형이 많아요. 산이 높아야 밤과 낮이 일교차가 커요. 현재 과일이 맛있어. 갖고 와가지고 맛있는 게 아니에요. 지형 자체가 그래.
알밤의 도시 공주라는 별칭이 괜히 붙은 게 아닙니다. 산지를 벗어나 젊은이들이 북적이는 시내를 가도 밤을 둘러싼 이야기는 계속되는데요. 이 카페의 가을 메뉴에도 공주 밤이 등장합니다.
다른 지역에서 와플 위에 여러 가지 잼이라든지 크림을 올린다면 공주니까 당연히 좀 위에 올라가는 토핑을 밤잼으로 생각하는 건 좀 자연스러운 일이었어요. 밤과 그리고 꿀 그리고 유기농 원당이라는 그 마스코바도를 만들고 있고 그 밖에 재료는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달콤한 밤이 달달한 것들과 어우러져 새로운 세상을 만났습니다. 지역 농부가 기른 토종 곡물로 다과를 내놓는 이 카페에서 밤잼 와플은 반응이 좋은 효자 상품.
음, 음, 너무 맛있어요.
고소하면서도 좀 담백한 맛이 있었고 그렇게 달지 않아서 와플이랑 크림이랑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대체 이 밤은 누가 키웠을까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오래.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매번 가져다 주셔서.
뭐, 한번 맛을 보세요. 맛이 어찌 들었나 안 들었나. 예.
맛있는데요?
시간이 좀 됐어, 먼저 나온 거.
선생님 밤 덕분에 저희가 손님들이 아주 많이 좋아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요거 여기서 공주에서 밤 천지인데 <laughs> 그름을 안 쓰고 특별하잖아요.
워낙 귀하게 생산하고 계시니까.
귀하게 크는 밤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에서 롤러코스터를 타게 될 줄은 몰랐네요.
사장님, 길이 왜 이래요?
아니 산지가 원래 이런 거지 뭘.
식량이 부족했던 과거, 평지는 곡식들이 차지했겠죠. 밤나무는 배수가 잘 되고 일조량도 풍부한 산지에 심어야 했습니다.
무 심은 거 약을 하나도 안 주니까 이거 벌레 방지하는 비료, 농약, 뭐 외부에서 사놨던 뭐 자재 거름 이런 거 전혀 안 써요. 이런 맛이 있을 것 같아.
이거,
가져가라고.
이거 가져가라고요?
네.
<laughs>
근데 여기 곳곳에 이렇게 밤 껍질이 있어요.
이거 깔아놓으면 이제 이게 분해되면서 미생물 발효되면 이게 그게 거름되는 거죠.
농부는 자연농법을 고수합니다. 무언가 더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놓아두는 게 자연농법의 핵심.
이게 취나물 꽃이지. 이런 게 이게 떨어져서 분해돼서 이게 거름이 되는 거예요.
아, 약을 전혀 안 치세요?
네.
대신 농부는 땅의 힘을 믿지요.
냄새를 맡아봐요.
냄새를요?
네.
약간 촉촉한 향이 나는데요?
해충 맞고 하던 그런 냄새예요. 이게 또 이게 미생물 냄새는 냄새는. 이런 땅이 좋은 거예요. 또 땅도 제대로 발효이 저기 되면 이게 또 딱딱하지가 않고 부드럽고.
잡초가 웃자라도 뽑지 않고 깎아줍니다. 들어가는 품은 기존 농법과 엇비슷한 정도.
근데 공주는 이렇게 산 꼭대기에 다들 밤을 키우시나 봐요.
이건 뭐 상장이죠. 막 비탈, 더 비탈도 많이 있어요.
아, 그래요?
다 익어 떨어진 밤만 줍는 건 이 지역 다른 농가와 마찬가지지만 소출은 3분의 1에 불과합니다. 그렇게 20년을 키웠습니다.
나는 이게 작은 거 하나라도 아까워. 이건 잘 보관했다 또 나중에 어떻게 해야 돼.
그냥 거름 주고 많이 수확해서 많이 팔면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렇죠.
근데 선생님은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나오는 농법을 <laughs> 고집하세요?
아니, 그 전부터 해봤으니까 이 농약 그 냄새가 싫었잖아. 아픈 사람들. 이거 이런 물품 아니면은 희망이 볼 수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안 할 수가 있거든. 또 나이 먹 저기다고 책임져야 할 일들이 있으니까.
젊은 시절 그토록 알고 싶었던 세상살이의 정답. 각자의 해답을 찾은 분들을 공주에서 만났습니다.